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십니까, 카렌저 이경성입니다. 자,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항상 건강하시고, 자, 오늘은 허프로님이 안 계십니다. 제가 허프로님을 제끼고 제가 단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바로 저의 2023년 새해 첫 출고인 BMW 740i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자, 7 시리즈 그동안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저도 너무 기대가 많았는데요. 이 7 시리즈의 이번 특징은 당연한 크기가 압도적입니다. 자, 벤츠 바로 S클래스를 겨냥한 건데요. 그 크기가 3215의 미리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벤츠 S클래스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은 도어인데요. 전자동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수입차를 총망라해서라도 도어가 전체가 자동으로 열리는 차는 최초 적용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차량 외부를 제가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면부입니다. 자, 차량 전면부에는, 자, 이제는 BMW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Iconic Glow인데, 돼지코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정말 <laughs> 쉽게 익숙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길에서도 많이 보이고 있죠. Iconic Glow는 야간에 은은한 조명이 들어와서 밝게 빛나서 더욱 7 시리즈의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스와로브스키의 디자인이 적용된 DRL입니다. 주간 DRL이 적용되기도 하지만 방향지시등이 나올 때, 자, 이쪽에 적용이 되기도 하죠. 이 모델은 740i S 드라이브 M 스포츠이기 때문에 하단 범퍼 디자인이 적용된 걸 보시면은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DPE 모델은 상단과 하단이 통합된 느낌으로 해서 더욱더 약간 세련돼 보이면서 웅장하게 만들었지만 스포츠 모델은 입체감을 더줘 더 스포티하게 만들었죠. 자, 다음은 측면으로 가겠습니다. 측면은 먼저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휠베이스가 무려 벤츠 S클래스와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현재 7 시리즈에는 short body가 출시되지 않습니다. long body로만 나오고 있고요. 전고는 1451mm로 벤츠 S클래스보다 무려 40mm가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거의 뭐 허리를 넘고 있죠. 제가 보기에는 이 7 시리즈는 롤스로이스를 피를 이어받고 싶은 어떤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웅장하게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페인트도 마찬가지로 추가 옵션으로 한다면은 투톤까지 적용해서 무려 2천만 원 이상의 <laughs> 옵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타이어와 휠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휠은 기본 모델인데요. 이번 초기 모델은 런치 패키지가 적용되어서 20인치 휠이 21인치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에 적용된 휠과 타이어는 20인치 907 MZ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넬리 타이어고요. 런플랫은 미적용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M자 로고가 딱 바뀌어 있죠. M 스포츠 패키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 오시면은 바로 이제 제가 아까 강조드린 이 도어가 있습니다. 이 도어 부위는 수입차와 국산차 통틀어서 전자동 전동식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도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이 하단과 측면에 있는 초음파 센서가 장애물을 감지하는 후에 2초 이후에 문이 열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고려해서 설계되어 있죠. 자, 그럼 제가 다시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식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닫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닫힐 때도 안쪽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에는 도어가 멈추면서 안전을 고려해서 장애물이 있을 때는 작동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가 나중에는 이 도어는 운전석에서 조작할 경우에 전 도어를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후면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후면입니다. 후면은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이죠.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 바로 일자형 리어 램프. 근데 약간 아쉬움이, 과연 이 리어 램프를 연결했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랜저와 너무 비슷할까요? 로고가 엄청나게 크게 박혀 있습니다. 굉장히 커졌는데요. 아마 뒤에서 봐서도 나 7 시리즈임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델은 M 스포츠 패키지인 만큼 하단 범퍼가 마찬가지로 디퓨저가 스포츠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도어 스위치는 여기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 기본 적용입니다. 자, 크기는 생각보다는 크진 않네요. 생각보다 크진 않지만 깊이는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골프백 한 2개, 3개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BMW 특징인 이 양쪽 하단 후륜 구동이만큼 폭이 약간 좁은 느낌이 아쉽기도 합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오, 안전사양이 적용되어 있네요. 네, 이상 후면이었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에서는 자, 저희 회사의 축구팀장이 맞으신가요? 본인은 인정하지 않는데, 자, 장재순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장재순 팀장님이 저와 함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니까 어떠신가요?
보자마자 ambient light가 정말 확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여기에서도 바로 디자인의 BMW 철학이 벤츠와 다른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벤츠는 굉장히 섬세하면서 얇으면서 좌에서 우로, 앞에서 뒤로 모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근데 BMW는 운전석과 앞자리를 더욱 좀 강조한 느낌이 있고요. 벌써 이 굵기부터 interaction bar라고 하죠. 굵기가 벌써 틀립니다. 일반 벤츠 S클래스 바로 차별해둔 디자인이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이 active ambient light는 기존 벤츠 S클래스는 64가지 색이 적용 가능하잖아요. 근데 BMW에서는 7 시리즈는 15가지 색 적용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디자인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laughs> 가장 궁금하실 수 있는 이 조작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걸 한번 교육을 받고 왔지만 <laughs> 너무 기능이 많아요.
맞아요.
예, 요즘 차는 진짜 웬만한 컴퓨터보다 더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 자, 여기 기어 센터 콘솔부터 핸들, 도어 패널 순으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기어가 위치한 위치인데, 뭐가 없죠 지금?
기어봉이요.
<laughs> 맞습니다. 기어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시동 걸 때나 운전할 때 당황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눌러야 될지. 자, 여기 보시면은 스타트 버튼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데요. 자, 그 다음 기어 조작 부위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기어입니다. 기어 또한 우리 스와로브스키의 <laughs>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죠. 영롱하죠? 보석이 박힌 것 같이. 자, 운전하시려면 이거 어떻게 조작하면 될 것 같아요? 직감적으로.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출발을 하실 때는 뒤로 당겨주시면은 D 드라이브 모드로 가고요. 자, 후진을 할 때는 앞으로 밀어주시면 후진 버튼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뭐가 없죠? 뭐가 없습니다.
파킹이요?
P 위치가 없죠? 기존과 틀리게. 예, 여기 현재 기어에는 P가 적용되지 않고요. P는 이 아래 스위치 P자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체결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따가 설정에 들어가시면 조작할 수 있으시고요. 오토 홀드 버튼 기능은 요즘 다 모두 아시죠? 자, 멈췄을 때 브레이크 발을 떼더라도 차를 정지시키는 기능이죠. 자, 다음 여기 위치한 거는 우리 컨트롤 패널의 UI를 조절할 수 있는 그 패널인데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와로브스키의 디자인이 딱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지죠? 자, 정진 팀장님 혹시 여기서 궁금한 게 뭐 있으신가요? 뭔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 My mode 다른 메뉴가 있는데, 그쵸?
My mode요?
My mode가 뭐냐면, 자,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my mode를 적용하면은 운전자 성향에 따라 우리 기존에 그거 있죠? 컴포트, 스포츠, 에코 그런 기능.
음,
자, 그거를 My Mode라고 이렇게 명칭만 바꿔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드를 누르게 되면 5, 6가지의 세부 설정을 자기가 바꿀 수 있어요. My Mode라고 BMW 이번에 만들어냈고요. 자, 나머지는 그러니까 이쪽 부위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조수석에서 라디오나 미디어를 조작하기 쉽게 이렇게 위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운전석에서는 이 운전석 우측에 있는 패널을 가지고 조작을 하면 되겠죠. 자, 장 팀장님, 저기 이 핸들 어떤가요?
저는 별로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벤츠는 저도 한번 잡아봤지만 벤츠보다는 약간 굵어 보이죠. 핸들이 착좌감이 나빠 보이진 않는데 손이 작으신 분들은 좀 <laughs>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핸들을 보시면은 우측에는 미디어나 핸즈프리 기능을 조작할 수 있는 패널이고요. 좌측에는 바로 반자율 모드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BMW는 특징적으로 반자율 기능을 복잡하게 설정할 필요 없이 스위치 한번 조작으로 바로 반자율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반자율 모드도 선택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기존 모드 버튼이 있는데요. 모드를 누르게 되면 핸들 조작까지 지원을 할지 아니면 내가 핸들은 조작을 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핸들 뒤에 있는 부스터 아시죠?
Paddle shift요.
자, paddle shift인데요. 자, paddle shift 좌측을 보시면 이게 뭐라고 써있죠? 부스트.
부스트.
네, 부스트. 부스트가 써 있는데요. 자, 부스트 버튼을 약 3초간 길게 눌러주면 실제로 약 10초 동안 부스터 기능이 적용돼서 차를 단기간에 가속할 수 있는 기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타보고 싶으시죠?
그게 주행 중에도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주행 중에 부스트 샷을 누르게 되면은 3초 동안 누르게 되면은 약 한 10초 동안 엄청난 가속 성능을 뽐내고 있습니다. 아, 달려보고 싶은데요. 자, 이번에는 좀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한번 잠깐 켜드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핸들의 좌측 패널을 보시면은 자, 이쪽 부위가 있는데 보통 우리 수입차들은 이쪽에 뭐가 있죠? 조명장치가 있죠. 네, 조명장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국산차에는 보통 이쪽 스위치가 조명장치 조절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수입차에는 보통 여기 있는데, 자, 여기에 바로 조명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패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맨 우측에 보시면은 오토 버튼이 있거든요. 오토 버튼을 누르시면 조명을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고, 그 가운데 보시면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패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밝기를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간단한 버튼도 있습니다. 자, 모든 건 터치 패널이고요. 자, 맨 좌측에 있는 이 A라고 써 있는 도어는 오토라고 해가지고 자, 운전석의 도어를 컨트롤할 때 사용됩니다. 자, 자동으로 열리고요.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운전석 도어에 있는 도어 패널인데요. 여기도 스위치가 엄청 많습니다. 도저히 뭘 눌러야 될지 모르는데 다 나머지 기능은 모두 같고요. 자, 이번 7 시리즈에서 특징적인 게라면 차일드 락 기능이 이 버튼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 차일드 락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뒷문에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뒷문에 이 스위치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죠.
맞아요. 네.
사이드에 있는 부위를. 근데 그거 필요 없이 이 차일드 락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이제 우리 좌석을 설정할 수 있는, 그쵸, 메모리 시트와 우리 전동식 좌석 조절 장치인데요.
메모리 시트.
아, 이 버튼까지 우리 스와로브스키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석을 너무 많이 쓴 느낌이죠?
오히려 그 크리스탈들이 이 ambient light를 반사시켜가지고 더 예쁘게 빛나고 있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멋진 표현입니다, 역시. 자, 이 조작 버튼은 자, 위아래로 올렸을 경우는 헤드레스트 높낮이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자, 아까 궁금한 거 하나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글로브 박스를 어떻게 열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글러브 박스 한번 찾아보세요. 버튼이 어디 있나. 그러니까 여기는 7 시리즈에는 귀중품이 있으면 글러브 박스에 놓으면 돼요. 왜요? 아무도 못 열어요. <laughs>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자, 한번 눌러보실래요? <laughs> 어떠세요?
아,
근데 닫을 때는 손으로 닫아야 됩니다. <laughs> 이거 꼭 저도 고객님한테 꼭 설명드려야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글러브 박스 있으면 여기 센터 콘솔 박스도 있는데요. 저도 BMW 운행 중이시잖아요.
네, 맞아요.
BMW 여기 어떠세요? 크기가 좁죠?
크기 좁아요. 네.
자, 여러분 핸드폰 들어갈까요?
핸드폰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요? 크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우리 장재순 팀장님이 뭔가 새로운 기능 하나 뒷좌석에도 했는데요. 장재순 팀장님, ambient light 한번 색상을 한번 바꿔줘 보실래요?
네.
뒷좌석에서?
라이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ambient light를 누르시고 색깔을 원하시는 색상을 골라서 눌러주시면 되세요.
오, 바뀌네요. 오,
그리고 너무 야간에는 너무 밝다 싶으면은 밝기를 조정도 가능하세요.
맞습니다. 야간에 이 조도에 따라서 이 불빛을 약간 낮춰줄 수 있는 자동 기능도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를 설정할 수 있으니까 좋으시죠?
기분에 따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번에는 바로 이번 7 시리즈의 가장 혁명과도 같은 시어터 스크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앞좌석에서 제 운전석에서 한번 펼쳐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어떠세요?
그 벤츠에 적용되는 리어 모니터랑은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차원이 틀리죠, 그죠? 바로 제가 보기에는 벤츠 S클래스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경쟁하기 위해서 아마도 후방 모니터를 기존과 같이 이 앞좌석 헤드레스트 뒷부분에다가 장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큰 대형 화면으로 압도적으로 가기 위한 어떤 전략 아닐까요?
영화를 봐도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31.5인치의 초대형 스케일이 적용되고요. 31대 9, 21대 9, 16대 9 세 가지 모드로 영상을 조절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지금 모니터가 간격이 어떤가요? 너무 먼가요? 가까우신가요?
저는 가까운 것 같아요, 지금은.
아, 가까워요. 더 <laughs> 가깝게도 가능합니다.
와,
뒷좌석 탑승자에 따라 틀리겠죠? 자, 기울기도 바꿀 수 있는데요.
기울기를 바꾸고 하니까 너무 편한데요?
맞죠? 그러니까는 이 시어터 모드를 뒤에서 장진우 팀장님이 저 스크린 패널에 있는 시어터 모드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모든 블라인드가 닫히게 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자, 지금 모든 블라인드가 다 닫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편하게 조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제가 운전석에서 자, 시어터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아하게 접히네요. 어떠세요? 뒷좌석에 앉아본 느낌이?
정말로 이게 확 super driven을 위한 차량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owner driven보다 super driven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BMW는 그 두 개를 모두 잡고 싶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운전도 해보고 싶고 <laughs> 뒷좌석에도 앉게 만들고.
일석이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제가 약간 아직 부족한 느낌이 있지만 허프로님을 <laughs> 나가 있어 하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7 시리즈에 대해서 구매도 혹시 궁금한 점도 추가로 더 있으시다면 저희 카카오토로 문의 주십시오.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2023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